집중력을 높이는 다섯 가지 방법.
안녕하세요. 물고기 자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엄마로서 그리고 교사로서 되게 바쁜 하루의 일상 중에서 그래도 집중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 저의 집중력 향상을 위해 도움이 되는 방법 다섯 가지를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 일상이 너무나 정신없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런 일사불란함 속에서 집중력을 유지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서 저도 이런저런 방법들을 많이 고민을 해봤었는데 어, 가장 도움이 되었던 다섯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로는 매일 아침 명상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 말을 하기가 되게 어색해요. 명상이란 말은 친구들한테 웬만해서 꺼내지도 못해요. 왠지 되게 오그라들고 불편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명상이란 단어에. 이런 저의 마음과 똑같은 말을 이 책에서 발견을 해서 제가 정말 반가웠거든요. 여기 있는 부분 보시면 이제 명상의 이점은 누구나 다 아마 대강이라도 들어서 아실 거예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행복감을 높여주고 뇌를 재충전하고 집중력도 높여준다. 이런 점에서 특히 저는 명상을 매일매일 하고 싶어요. 너무 정신없이 제 머릿속에서 떠다니는, 떠다니는 생각을 정리하고 좀 생각을 좀 덜 할 수 있게 휴식을 취하게 해주면서 제 뇌가 더 집중을 잘할 수 있게 훈련을 하는 기분으로 제가 명상을 하는데 문제가 있다. 명상하기가 어려운 데다 약간 우스꽝스러운 기분이 들 수 있기 때문이다. 이해한다. 우리도 명상에 관해 이야기할 때면 여전히 쑥스러움을 느낀다. 아, 사실 이 단어를 타이핑하는 지금도 쑥스러운 기분이다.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저도 이 말을 지금 다섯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로 명상을 언급을 하려는데 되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근데 정확하게 뭐 객관적인 지표로 명상이 이렇게 도움이 되었다라고 설명을 할 수는 없지만 분명히 도움이 됐다는 걸 제가 느껴요. 제가 이, 삼 년 전에 처음으로 명상을 접하게 됐었는데 그 전보다 지금 딱 자리 잡고 앉았을 때 예전보다는 좀 더 오래 집중을 할 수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건 제가 아침마다 일어나서 오 분, 십 분도 명상하기 힘들어했던 사람인데 지금은 십오 분 동안 명상을 진행을 해요. 그러면은 십오 분이 매일매일 그렇진 않지만 어떤 날은 어, 벌써 십오 분이 지났어? 라고 느껴질 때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얼마나 올바른 방법으로 완벽하게 바람직한 방법으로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못 드리겠지만 힐링이 되어서 명상하는 시간을 기다리게 되었어요. 그 시간이 좋고 점점 점점 더 빨리 지나가고. 그래서 여기 또 좀만 더 보여드리면 명상이 이렇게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명상은 당신의 뇌를 위한 휴식이다. 저는 그래서 휴식의 측면에서 명상이 너무 좋고 또 정말 더 좋은 부분은 뇌를 위한 휴식이지만 기가 막힌 점이 있다면 바로 뇌를 위한 훈련이기도 하다는 점이다.
생각에 주목하고 그 생각의 속도를 늦추는 것이 운동처럼 격렬한 활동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을 막 땀을 나게 움직이는 것만이 격렬한 활동이 아니라 지금 명상하는 동안 의외로 뇌에도 격렬한 집중을 위한 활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운동이 근육을 단련하는 것처럼 명상은 뇌의 일부 영역을 더 두껍고 강하게 만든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더 집중을 하기 쉽게 도와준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할 일이 산더미처럼 쌓였는데 전부 멈추고 주목할 시간을 만들기가 어렵기도 하지만 명상에서 얻는 에너지와 집중력 그리고 차분함이 실제로 그 일들을 끝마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하는 데 의외로 도움이 된다. 내가 십오 분을 버린 것처럼 느껴지지만 처음엔 사실은 나중에 더 집중하게 도와줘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적게 들이고 그 일을 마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앱은 포레스트 앱입니다. 자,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자, 포레스트 앱은 집중한 시간만큼 식물이나 나무를 키워나가는 앱인데 중간에 집중하지 못하고 핸드폰을 다시 열면 그 키우던 나무가 시들어서 죽게 되는 앱입니다. 어, 저는 요거를 일단 명상을 할 때도 사용해서 십오 분 이렇게 맞춰놓고 시작 누르면 십오 분 동안, 자, 일단 취소를 할게요. 지금 나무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에. 십오 분 동안 이렇게 작은 새싹이 보이시죠? 이 새싹이 점점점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어, 죽으면 안 되니까 취소를 일단 할게요. 독서나 뭐 글쓰기에 집중을 해보겠다 마음을 먹으면은 이게 좀 길게 잡아서 뭐 육십 분 하고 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시간이 세팅이 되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기능이 여기 있는 이, 이 소리예요. 다시 한번 여기 보면은 숲속의 이슬비 아니면 깊은 밤의 숲, 모래사장 이런 소리가 있어서 저는 이 백색 소음을 정말 정말 유용하게 활용을 해요. 그러니까 사실 이 백색 소음을 사용하기 전에는 이 앱 그냥 이렇게 해놓고 자꾸만 중간에 들여다보고 싶고 그런 유혹을 누르기가 좀 많이 힘들었는데, 이 백색 소음을 사용한 이후로는 어, 집중할 때는 무조건 이 모래사장 소리나 뭐 숲속의 빗소리를 들으면서 하니까 그냥 이 앱만 단순하게 사용하는 것보다 이 소리랑 집중이 항상 함께 이루어지는 게 익숙해져서 어, 이 소리만 켜놔도 그냥 자동적으로 집중을 하는 그런 모드로 전환이 돼요. 만약에 제가 이렇게 육십 분을 설정해 놓고 잠깐 다른 앱을 꼭 봐야 되는 것이 있다 하면은 한 십 초 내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십 분으로 시작을 하고, 자, 만약에 제가 갑자기 뭐 캘린더를 보고 있어요. 막 딴 걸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어, 어, 나무가 죽기 전에 여기를 클릭해서 즉시 돌아가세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돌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급한 일이 생기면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한 번만 더 딴짓을 해볼까요? 만약에 제가 카메라로 갔어. 카메라로 가서 뭔가를 찍을까? 이렇게 고민을 막 하고 있는데 그러면 또 좀 이따 이렇게 메시지가 뜨죠. 그럼 이거 다시 누르면 돌아가면 돼요. 이런 식으로 아주 급한 일은 또 확인할 수 있긴 하니까 휴대폰을 완벽하게 포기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래도 집중을 최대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앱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포레스트를 그냥 사, 사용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이 소리를 함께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떤 책에서 내가 집중할 때마다 듣는 일정한 음악을 틀어놓고 그 음악을 지정곡처럼 해서 항상 그 음악은 내가 집중할 때마다 듣는 이런 시스템을 해놓으면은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뭐 좋은 음악들 리스트를 좀 골라서 시도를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소리에 되게 민감한 사람이어서 음악을 틀어놓으면은 그 음악의 멜로디나 가사를 무조건 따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사가 없는 뭐 클래식이나 연주곡을 들어도 그 멜로디를 계속 따라가기 때문에 저는 이런 백색 소음이 정말 도움이 되었고, 뭐 이거는 앱 실행하고 다른 데서 뭐 멜론이나 다른 유튜브나 백색 소음을 따로 트는 것보다 여기 십 분 동안 정확하게 연결돼서 진행이 되는 요 포레스트 안에 있는 백색 소음이 되게 사용하기 편리하고 좋았어요. 이 백색 소음은 제 기억에 하나에 오백 코인 정도? 오백 포인트 정도 필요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제 숲에, 어, 저는 몇 가지 나무를 이렇게 키우는데, 어, 제가 좋아하는 나무가 요, 여기를 누르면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 제가 좋아했던 나무, 요 반짝반짝한 선인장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 반짝반짝 선인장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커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포레스트 앱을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번 세 번째로 이게 사람의 집중력이라는 것이 항상 높은 상태로 유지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지금 같은 의지력이라면 늘 항상 제가 하고자 하는 모든, 어, 일과 공부와 독서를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게 바닥이 나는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 이제 강제적으로 제가 하는 방법은 제 폰은, 폰은 꺼버리고요. 폰은 치워요. 폰을 어디다 치우냐면 자, 이, 아이고, 이 밑에 있는 자, 이게 되게 좀 황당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제가 IT 차단 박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IT 차단 박스. 제가 좋아하는 향수가 들어있어서 좋은 향기가 나고, 이거는 딸이 뜨개질 해준 건데 이제 휴대폰을 콱 놓으면은 이제 아프니까 보호한답시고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얘를 비행기 모드로 바꿉니다. 비행기 모드로 바꾸고 여기다 넣고 덮고 <laughs> 아래에 넣는 거예요. 책상 아래. 자, 이거는 뭐 제가 이런 아이디어를 어디서, 어디서 봤는지 기억이 안 나고요. 제가 그 휴대폰 사용 방지, 뭐 휴대폰감옥 뭐 이런 단어들로 이제 쇼핑몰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팔긴 파는데 뭐 이거를 막 자물쇠로 비밀번호로 잠그고 막 이렇게 해서 되게 비싸더라고요. 비싸고 덩치도 크고 막 그냥 고민 고민 하다가 작년에 자주에서 샀어요. 그냥 폴리프로필렌으로 된 사각 박스 소 사이즈. <laughs> 그래서 여기다가 핸드폰을 비행기 모드로 넣고 내려놓고, 이때 필요한 게 이제 완전히 아날로그로 가기로 했으니까 이렇게 타임 타이머로 제가 원하는 시간을 설정을 해요. 제가 이 타임 타이머로 막 이렇게 한 시간까지 그 집중해야겠다라고 설정해 본 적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정말 정말 잘 안 될 때 쓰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주로 이십 분 정도 이렇게 해놓고, 해놓고 소리 나게 설정해놓고, 아 그래 이제 진짜 아무것도 날 방해하는 건 없어. 사실 포레스트 앱을 여기다가 켜놓으면은 중간중간에 살짝살짝 이렇게 열어보고 싶고 이런 흉동이 저, 저만 그런가요? <laughs> 그렇게 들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해놓고 나 이제 완전 집중할 거야 하고 책을 이십 분만, 그래 내가 이십 분도 집중 못하는 사람이겠어? 그래서 이십 분 동안 책만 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좀 강력한 방식으로 관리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집중하는 것 말고 마지막 팁으로, 어, 이제 폰의 알림을 끄는 방법. 방해 요소를 차단한다는 점이 결국은 제가 더 집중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모처럼 맘먹고 집중하고 있는데 갑자기 알림이 막 울려버리면 그 순간 정신이 다 분산되고, 어, 너무 중요한 알림이 왔네? 그럼 핸드폰을 열게 되고, 그럼 또 나는 딴 데로 정신이 팔려서 또 삼십 분씩 쓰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알림을 어떻게 설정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알림에 보면 일단 끈 거를 말씀드리면 이제 카카오톡은 완전히 꺼버리면 진짜 곤란할 때가 가끔 있더라고요. 완전히 끄진 못하고 제일 간단한 알림으로 배너로만, 제가 사용하지 않을 때는 그냥 별다른 알림이 안 뜨고 사용할 때만 보고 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제가 정말 정말 자주 쓰는 네이버, 그리고 매일 영어 인증을 하는 밴드, 그 다음에 매일 글 쓰고 관리하는 블로그, 그 다음에 유튜브, 인스타 이런 것들은 정말 좋아하는 앱들이지만, 어, 다 알림을 꺼놨습니다. 어, 그 중에 블로그 알림은 정말 사실은 켜고 싶은 충동을 많이 느껴요. 블로그에 댓글이 뜨면 너무 반갑거든요. 음, 일단 다 꺼놓고, 내가 보고 싶다고 생각 들었을 때 열고 확인을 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고 매일매일 쓰는 앱들이지만 얘네들은 저를 끊임없이 방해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쓰고 싶을 때, 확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만 확인을 하고, 하지만 제가 또 정말 중요하게 켜둔 것들도 있어요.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 구글 캘린더. 이거는 일정을 알려주는 앱이니까 반드시 그때그때 바로 알려줘야 되고 저도 그때그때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 루틴을 알려주는 앱. 이 루틴은 제가 하루 중에 실행하고 싶은 루틴을 한 열 몇 가지 적어놓고 시간대별로 적었거든요. 이런 앱들은 바로바로 저한테 알려주면 아 맞다 이거 할 시간이지 하고 저의 실행을 도와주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당연히 완벽하게 알림 다 켜놓고요. 그 다음에 포레스트앱 물론 당연히 켜놔야지 제가 잠깐 이탈했을 때 빨리 돌아오라는 알림이 뜨기 때문에 얘도 당연히 켜놨고, 어, 그 다음에 또 건강 앱 같은 거는 이제 매일매일 걸음수 같은 거 체크하고 하기 때문에 건강 앱도 켜놨습니다. 그 외에 또 돈은 정말 중요하니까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거는 또 늦게 보면 안 될 것 같아서 그 은행 앱, 뱅킹 앱은 또 다 알림을 켜놨죠. 그래서 그 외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앱이지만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지만 다 알림을 꺼서 이 알림들이 저를 방해하는 일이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저의 집중력 향상을 위한 다섯 가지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어요. 저도 항상 진행형이고 정말 얼마나 집중이 안 됐으면 제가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해봤을까요? <laughs> 기기와 가깝게 지내면서 특히 코로나 이후로 어, 그러면서 저도 하도 힘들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해봤는데 요즘에 많이 장, 정착된 방식을 한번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어, 아마 이미 집중을 잘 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볼 필요가 없으셨을 거고, 어, 아니셨다면 한 가지씩 한번 적용해 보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